안녕하세요. 4월 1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요한일서 2장 23절에서 보시겠습니다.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아멘. 어제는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다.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 둘 다 부인하면 적그리스도고, 이 사실에 대해서 분명하게 설명을 했는데, 그러면 아버지는 인정하고 아들은 부인하면 괜찮으냐 하면 아니라는 거죠. 아들을 부인하고 아버지를 인정하면 괜찮으냐? 아니라는 거죠. 바리새인들을 보면 하나님 아버지는 인정했는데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았어요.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정하는 동시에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것이 맞는 겁니다. 근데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제사장들은 아버지는 인정하는데 아들은 인정하지 않았던 거지요. 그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에서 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부인하는 자는 아버지도 부인하는 거다 이거예요. 왜 아들을 부인하느냐 하면 아버지가 없으니까 아들을 부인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유대인이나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부인한 것은 그들 속에 하나님 아버지도 없었던 거예요. 형식적으로는 있었지요. 물론 형식적으로. 입술에는 있었고 고백은 했는데 실질적으로 그들 속에 아버지가 하나님이 없었으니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았고 경멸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어떠한 순서라 그럴까요? 아니면 이런 절차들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지금 아들을 부인하느냐 부인하지 않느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폭을 넓혀서 단순히 여기서 아들을 부인한다고 그럴 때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를 부인하는 그것이 아니라 다시 오실 예수를 적극적으로 환영하지 않는 것은 다 부인하는 것입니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때가 가까이 오는데 그 다시 오실 예수가 언제 어디로 어떻게 오셔서 무엇을 왜 하시는지에 대해서 계시록을 통해서 설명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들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아들이 오실 때가 됐는데, 아들이 오실 때가 가까운데 아들에 대해서 말하지 않는 것은, 입 다물고 함구하고 있는 것은 부인하는 거예요. 그거는.
왜 그러면 아들을 부인하느냐 하면 그 속에 아버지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약속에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과거에 율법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은 있는지 모르지만 더 중요한 하나님이 더 발전하시고 더 크게 일하시는 약속의 하나님은 그들 속에 없는 겁니다. 마치 바리새인들 속에 율법의 하나님은 있었는데 신약에 와서 은혜로 찾아오시는 하나님은 인정하지 않은 것이 결국은 그들이 하나님을 부정한 것이었던 것처럼 이 시대에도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초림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메시아로 인정한다면 똑같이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도 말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대의 문제가 뭐냐면 초림 예수는 말하는데 다시 오실 예수에 대해서는 점점점 희미해져 간다는 거예요. 이것은 마치 예수님 초림하실 그 당시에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유대인들 이 사람들이 다 구약의 하나님은 말했지만 신약에서 보내실 그 아들 독생자 예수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은 것과 똑같은 거예요. 초림은 말하는데 재림을 말하지 않는다? 그것은 부인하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심각한 얘기잖아요. 아버지와 아들은 동격이에요. 그런데 아들을 부인하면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그러니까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표현하는 대로 하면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느냐 부인하느냐에 따라서 그 속에 하나님이 계시냐 안 계시냐가 결정된다는 겁니다. 저는 이러한 말씀을 토대로 해서 오늘 이 시대의 영적인 교회에 깨어있는 교회라면 과감하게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체적으로 알려줘야 될 책임이 교회에게 있다고 봅니다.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 맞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재림은 성경의 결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론을 말해야 되잖아요. 서론, 본론을 말했으면 결론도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왜 서론은 말하고 본론은 말했으면서 결론은 설명하지 않고 꼬리를 흐리냐 말입니다. 그것이 더 중요한 일인데 더 중요한 것에 대해서 왜 말하지 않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책임을 설교자들에게 반드시 물을 것입니다.
우리는 아들을 시인하는 자가 되어서 그들 속에 아버지도 계시는 그러한 사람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